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에 뵙죠? 오늘은 저에게 위기가 찾아와서 영상 찍게 됐어요. 제가 무려 8만원이나 돈을 덜 받았습니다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제가 주말 알바를 하고 있는데 국민연금 비롯해서 4대 보험이 거의 두 달치가 갑자기 빠져나가서 6, 7만 원 정도를 덜 받게 되었어요. 그래서 지금 계획했던 거 한 달에 보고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문제가 생겼는데 그거 나갈 줄 모르고 배그도 샀는데 큰일 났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떻게 빠져나갔는지 도대체 뭐가 몇 퍼센트 빠져나갔는지 정확히 계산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일단 4대 보험이 국민연금, 산재보험, 고용보험, 건강보험이 있어요. 거기에 사용자 고용주가 부담하는 거랑 근로자가 부담하는 거랑 다른데요. 그래서 제 근로자인 제가 내는 퍼센트를 얘기하자면 일단 국민연금은 4.5%, 산재보험은 근로자가 내는 게 없고 고용보험 0.25%, 그 다음에 건강보험이 3.06%라고 추측을 했어요. 제가 거의 한 8% 정도가 빠져나갔기 때문에 계산을 해보니까 국민연금 가입이 자동적으로 되는데 그 조건이 한 달 이상 근무하고 월 60시간 이상, 주 평균 15시 또는 주 평균 15시간 이상인데 7월에 5주차였기 때문에 60시간이 넘어가 버린 거예요. 주말만 일하는데도 주말에는 13시간 이렇게 일하는데 그래서 7월이랑 9월도 그렇게 넘었죠. 두 달치가 한꺼번에 나가서 정말 휘청휘청하네요. 하지만 다행히도 여유가 있던 상태니까 이번 18일에 또 내는데 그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갑자기 두 달씩 한꺼번에 나가니까 되게 부담되네요. 국민연금 미래를 위한다고는 하지만 티끌만큼 떼가서 60세 물가가 올랐을 때 제대로 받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어쨌든 그렇게 나가서 약간 예상했던 거를 보다 좀 돈을 덜 쓰거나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일을 더 하거나. 아무튼 그렇습니다. 여러분도 잘 알고 본인이 떼어갔다 하면은 본인이 잘 맞게 떼어진 건지 확인하시고 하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막 떼인 다음날 막 눈에 불을 켜고 찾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영상 아래에 계산하는 거 링크를 달아놓을게요. 그러면 혹시 본인이 궁금하시거나 그러면 잘 찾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럼 안녕!